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 행스터입니다. 자, TQQQ and 마이크로소프트 and 애플 and 아마존 방송 시작합니다. 자, 유한양행으로 약 천사백만 수익을 얻었고, 어, 미국 주식 통해 가지고 칠백십만 원을 달렸었죠. 아, 진짜 끊임없이 달려왔다. 유한양 행스터 고생했다. 하지만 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거의 천재지변 수준이었습니다. 티큐큐큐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이 주간 거의 한 삼 주 정도, 어, 어제 오늘 새벽까지 하락분을 다 반납하고 약 백삼십만 원만 벌게 되는 결과치가 나왔죠. 애플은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어, 장 종료 후에 영 점 구일 퍼센트 올랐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 퍼센트 이상 하락, 아마존스, 마조니 형. 마조니는 나, 내보, 나보다 동생 같아. 마조니 동생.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습니다. 나스닥 보이시죠? 마이너스 오 점 이칠 퍼센트. 이게 평상시에는 일 년에 뭐 한두 번 정도? 평균적으로 평상시 장에서는 한 평균적으로 일 점 이 번 정도 떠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스닥. 그렇게 흔하지 않지만 코로나 사태 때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공황 사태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상 뜬다라는 거죠. 자, TQQQ. 자, 이래서 레버리지는 따라하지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크, 기가 막히다. 숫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거의 한국 주식 코스닥 잡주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치죠. 큐큐큐는 어제 사 점 구오 퍼센트 하락으로 장 마감을 했고요. 어, 팔십삼 달러. 아, 보이십니까? 유한양 행스터의 TQQQ, 어, 종가 음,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아, 캡처가 이따구로 되네. 음, 아무튼 어제는 하락의 기조였다. 그래서, 어, 더 이상 사지 못하고 손절을 했습니다. 음, 아쉽죠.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내가 원하는 어떤 뉘앙스가 나오면 무조건 손절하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티큐큐큐는 손절하면 안 됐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어제는 거의 저도 패닉이었으니까. 자, 오늘은 시장가에 사백만 원 매수, 전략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마소, 애플, 아마존이를 다 팔았습니다. 왜 팔았냐? 다음 장에 공개됩니다. 음, 팔십삼 불의 시장가 매수, 그러니까 팔십삼 불이었다면 그 시점에 시장가 매수 사백을 티큐큐큐를 들어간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장 전부터 뜨겁습니다. 거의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온라인 상태라 사백만 원은 바로 현재 시가로 바로 들어가고, 어, 가격대별로 아래로, 어, 매수를 긁어 모을 겁니다. 제가 원한 수익은 사백에 삼 퍼센트 십이만 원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거죠. 자, 애플은 제가 삼백사십육 달러에 사가지고 어제 삼백사십, 죄송합니다. 삼백사십구 달러에 사가지고 평균 매수 단가 어제 삼백삼십칠 달러에 팔았습니다. 어, 전량 매도를 했기 때문에 어제 홀드 한다고 했었는데, 어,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길 수 없는 장이었다. 어, 그래서 이백칠십만 원 손해봤죠. 환차 손익까지. 음. 그리고 마조니는 제가, 어, 이백육십, 이천육백사십사 달러에 사가지고 이천오백칠십일 달러에 팔았습니다. 음, 후덜덜하죠. 그래서 얘는 한 백만 원 정도 잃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어, 잃었는데 캡처를 못했습니다. 큐큐큐, 티큐큐큐는 어제 약 팔십구 달러 음, 사가지고 팔십삼 달러에 전량 매도를 했는데 얘가 열 주가 남았어요. 아직 열 주가. 어, 살아남은 전후죠. 어제 팔다가 못 팔았습니다, 사실. 그래서 티큐는 어, 육십사만 정도 손실을 얻었다. 어제 저의 어떤, 어, 또 뭐 이거 뭐라 해야 돼? 육이오 전쟁이라고 해야 되나? 어, 노르망디 상륙작전, 어, 총알바지. 어제는 나스닥 오 퍼센트 뜨면서, 어, 정확하게 네 시, 새벽 네 시 오십오 분까지 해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아, 무섭더라고요, 시장이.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원달러 환율, 그러니까 달러원 환율이죠. 천이백칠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오늘 지금 현재는 조금 더 내려갔을 겁니다. 어, 오전 중에 시간이었고요. 아홉 시 사십일 분이었네요. 그래서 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하고, 핵심적인 거는 미국 주식을 한다라는 거는 환헤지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총 달러 자산 제가 지금 십팔만 달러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십 원이 오르면서 십 원이 더 올랐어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천백구십칠 원에 칠만 천 달러, 이게 이제 애플이죠. 그리고 만 천구십사 달러, 요게 이제 마조니 동생 천백구십팔 원에 오만 오천 달러, 요게 어제 들어간 음, 마이크로소프트, 삼총사, 이렇게 해서 얘네들만 셋이서 백육십구만 원이 헤지가 됐어요. 제가 어제 손실을 육백만 원 정도 봤는데 자동적으로 백칠십만 원 정도가 헤지가 되더라. 자, 미국 주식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제는 사실, 어, 이미 달러가 많이 풀러, 풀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 원화, 원화가 약세였거든요. 새벽까지. 일단 수익을 많이 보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렇게 손실을 보더라도 환헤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달러로 돈을 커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벌써 육백만 원 손실 봤는데 이백 가까이 손실을 만회를 했으니까 달러 자산이 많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걸로 주식 살라고 그랬죠, 저는. 근데 본의 아니게 주식 사고 손실을 본 다음에, 어, 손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헤지가 되더라. 그래서 약 사백만 원 정도 어제는 손실을 봤었다. 그런 거고요. 자, 수익률 분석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으로 육백이십사만 원 순손실, 티큐는 육십사만 원 순손실, 환헤지는 약 구백, 구백이 아니라 백구십만 원. 이렇게 해서 제가 현재까지는 천구백십사만 원을 벌었고요. 엊그제까만 해도 아, 이천만 원대를 호가해서 수익률 십 퍼센트를 근접을 했었는데, 음, 어우, 무섭더라고요. 솔직히 까놓고. 그래서 총 운영 자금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수익. 나쁘지 않다, 스터. 너 잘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어, 올해 십 퍼센트 화-, 수익률 넘어설 수 있다. 매년 십 퍼센트면 이십 년이면 노후자금 끝난다. 오케이. 시드 대비 저는 내 돈은 육천만 원만 들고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있죠. 나머지는 다 대출입니다. 그래서 시드 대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환헤지 포함하면은 삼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나름 저를 위안하는 거예요. 어, 총 운영자금 대비했을 때 환헤지 포함하면 칠 점 오 퍼센트, 음, 잘하고 있어. 나름 저를 어떤 위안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어, 환헤지는 나중에 이제 연말 수익 계산할 때 총 계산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때는 이제 세금까지 포함해 가지고 제가 세금 내, 낼 것까지 다 계산해서, 어, 계산을 하겠습니다. 현재는 육 점 팔 퍼센트. 나쁘지 않아. 음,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래서 천구백십사만 원 이자 비용 다 뺐습니다. 요거는 대출 받은 기-, 비용이 있기 때문에. 자, 매년 수익률의 십 퍼센트를 위해 나는 달려가고 있다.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떴는데 나스닥에 급락이 찾아왔다. 음. 아, 새벽 네 시에 저는 전량 매도를 했고 어제까지 시장 안정을 확인하고 현금의 오십 퍼센트를 들어갔지만, 아, 시장의 벽은 나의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갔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뭐 티큐는 페-, 그 시초가에 사백을 들어가고요. 달러별로 아래로, 어, 일 달러씩 매입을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일단 일 등 주식은 매입을 당분간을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티큐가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아요. 자, 욕심 부리지 않고, 어, 한 번 거래 때 십이만 원 버는 전략, 사삼 십이, 십이만 원, 삼 퍼센트 수익 벌면 바로 뛰쳐나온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한양 행스터였습니다.